갈 때 가져가라고.
그쳤다.
또 그쳤어.
이거는 또 비가 안 오네.
<laughs> 여기 안 왔네.
비 안 오니까 좋아하세요.
야, 저렇게 웃는 모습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뭐
저기만 온 거야, 제가 보니까.
아, 그래도 고추 걷어야 돼.
그러니까 되게 소녀같이 예쁘시다.
예쁜 얼굴이세요. 되게 예쁜 얼굴이세요.
잘생기신 것 같아요.
네.
경이가 동갑이고 동창이고.
You can't touch this.
짧다, 짧다, 짧아.
아, 이거 바지.
야, 바지 레인보우.
입어가지고 수건 둘러 씌고 나갔어요. 나갔는데, 아니, 늙은 게 그걸 입으려 할게 남사스러워 뭐.
어머니 뭐 입으셨어요? 우와!
와, 수영복 입으셨다.
수영복 입으셨다.
그것도 다
와, 어머, 수영복까지, 스커트까지.
오.
와, 글래머.
아니, 여전히 탱탱하신데요?
어머니 몸이 왜 이렇게 예쁘세요?
맞아요.
진짜.
그죠?
되게 탱탱하세요.
어머, 오늘 또 섹시한
서방님만 6살 같아요, 6살.
그거 막 보니까 뻘거벗고 앉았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뭐 잠시 없어지더라고요. 그거 보니까 뭐 여자들 다 뻘거벗고 앉았대.
저쪽에 또 가보죠, 뭐. 저쪽에도 또 탕이 있네. 응? 아니, 배추탕 있으니까 여기 옆에 뭐.
다시 그럼 내가 따라갈게요.
근데 어르신이신데 온천에 가서 저렇게 안 좋아하는 분도 없어요. 온천 가면 다 좋아하시잖아요. 근데 정말 안 좋아하시네요.
표현을 워낙에 안 하시니까.
아이고, 아이고. 장인어른 또 같이 오실 건데, 그러면. 어? 다음에는 같이 오셔야
뭐 집에 고추를 오이라고 자꾸.
고추는 내일 아침에 내가 새벽 5시에 일어나가지고, 예, 다 따드릴 테니까. 예.
오늘 저녁에 따고 내일 따야 돼.
예, 걱정하지 마세요. 예.
내일 아침에 하나도 일어나가지고 뭐 한 바퀴씩밖에 못 따겠네.
그 수영복 저 이쁘니까 이거 입고 가셔야 되겠다. 네?
같은 장소 다른 색.
장모 사이가 좀 저는 있어요.
애를 절로 밀고.
싫어요. 싫어요.
오지 마, 오지 마.
어린이한테 왜 찬물을 왜 뿌려?
장난 거시는.
어색한.
민망해서.
감기 걸리겠네, 요즘. 추워서. 따뜻한 데로 가야 돼. 얘 드세요. 얘는 키위, 얘는 오렌지. 전화해볼까? 울진에 비 왔나?
전화.
응.
그럼 고추 따러 안 가고 있네. 빨리 고추 따. 알았어, 알았어. 빨리 고추 따러 갔어.
비 안 왔죠?
비살이 뛰게가 비살 거지 다 했다네.
아, 비 왔대요?
비살이 뛰긴데 지금도 뛰긴데 고추 따다 놔놓고 그래 땡기시면 우리 옛날 우리 시아버지 살았을 때 같으면 다 쫓겨나간다 막.
아, 소낙비가?
어머님 대사 절반이 고추네요.
예, 오늘은.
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빨리 가서 고추 다 따버려야 되겠네.
고추 한 바가지 따가 후유 후유 하던데.
<laughs>
뭐 내서 그 뭐 겁나더라 하더만 막 후유 후유 해서 가지고 고추 따기 전에 내가 겁이 나서 죽겠더라고.
근데 그 고추가 키우기도 어렵고 그냥 손도 많이 가서 내년에는 그 고추 말고 거기다 뭐 다른 거 심어버리죠 뭐. 예.
고추는 우리 아들 주고 먹으려고 하지 뭐 그 딴 의미에서 안 하고 씻어서 이제 아들 김치 담가주고 장해주고 이러려고 하지. 안 그러면 우리 고추 안 한다.
그러니까. 뭐.